고맙고 자비로우시고 은혜로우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버지 오늘 거룩한 날 이렇게 주관하여 주시고 먼 거리에서 아버지 하나님 이 모양 저 모양 일주일 동안 살다가 이렇게 주님 전이 그립고 주님한테 예배 드리는 게 좋아서 우리 하나님 저희들 이렇게 먼 거리도 마다하지 않고 이렇게 참석할 수 있도록 저희들 여건을 처지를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이 관계상 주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포하라는 곳이 우리 하나님 말씀을 잘 전달하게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고 듣는 자나 전하는 자나 함께 은혜 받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아버지가 임재하며 참 잘했다 칭찬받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하고 함께 하실 때에 우리 주 예수 이름 받들어 감사함에 기도 올립나이다.
아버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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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예, 할렐루야.
아멘.
예, 한 주일 동안 편안하셨죠? 사랑합니다.
아멘.
예, 축복합니다.
아멘.
축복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멘.
예. 오늘 제목은 의로운 자의 향기. 의로운 자의 향기라는 게 의로운 자가 뭐냐? 의로운 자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단어 그대로 의인의 행동이겠죠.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로 우리는 선민이에요. 하나님의 씨가 우리 마음 가운데 거하시고 있어요.
아멘. 아멘.
하나님 씨가 뭐냐? 하나님의 씨는 예수님의 본성이에요.
아멘.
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본성대로 우리가 생활에서 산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아멘.
예배라는 게 꼭 처소에 나와서 공적인 거 이것만이 예배가 아니라 우리가 생활 중에 항상 내 삶이 예배드리는 생활의 삶이 돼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의로운 자의 향기라는 제가 제목을 붙였습니다.
아멘.
예. 우리는 이제 거듭났죠. 예수님의 씨가 들어오면 우리는 사람에서 인본주의, 뱀의 종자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로 우리는 잉태가 된 거예요. 신분이 바뀌었어요. 전에는 뱀의 신분이었어요. 사단의 신분.
내 아버지 어머니가 우리는 조상 때부터 흘러오는 그런 그 기전이, 가전이 있어요. 우리는 아담과 하와로 말미암아 죄의 씨가 대대손손손손 내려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김씨의 자녀는 김씨로 내려가고 이씨의 자녀는 이씨로 내려가듯이 우리의 아담과 하와로 말미암아 내 부모가 죄 가운데 나를 잉태하였고, 예, 우리 누구나 죄인이고 누구나 뱀의 간교한 뱀의 씨의 본성이 있어요. 우리에게는. 그래서 하나님의 신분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듭났어요. 거듭난다는 건 내 신분이 바뀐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 신분이 바뀌었어요. 그러면 내 몸에서 뱀의 그 생선 냄새, 더러운 악취가 나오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게 의로운 향기, 우리가 의로운자의 향기가 뭐냐? 우리 삶 속에서, 우리 생활 속에서 예수님의 향기가 나와야 그게 예배인 거예요. 우리는 교회에서 나와서 정석으로 이렇게 다소곳할 때 그 시간만 예배가 아니에요. 우리가 생활에서도 가정에서고 사회에서고 직장에서고 어디를 가나 우리는 신분이 이제 틀려요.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그의 소유된 백성이에요, 우리는. 그래서 백성의 신분, 마귀의 신분에서 탈환이 돼가지고 우리는 하나님의 신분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내 삶이 항상 하나님의 향기가 나와야 돼요. 근데 가인과 아벨이 예배를 똑같이 드렸어요. 근데 왜 가인 거는 예배를 흠향하고, 아벨 것은 예배를 흠향하고 가인 것은 흠향을 안 했을까? 가인은 인간의 모습으로, 인간이 변화가 없는 모습으로 예배에 남들이 예배를 드리니까 예배에 처소에 와서 자기도 동일하게 헌물을 한 거예요. 근데 거기는 자기가 농사짓는 씨앗으로, 소산으로 한 거고, 아벨은 내가 이 예배를 하나님한테 제를 드려야지, 이 짐승을 처음부터 예배 드리려고 하는 짐승으로 키운 그 짐승을 갖다 드렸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꼭 짐승을 드려서 하나님의 의롭다함을 받은 게 아니라 아벨은 그 삶 속에 그 의인의 향기가 항상 있었던 거예요. 근데 가인은 삶 속에 항상 뱀의 현상이 있었어요. 삶 속에. 그래서 하나님이 아벨의 제사를 받고 삶 속에 항상 예배가 있으니까. 근데 가인은 버렸어요. 가인은 뱀의 형상을 그대로 지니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벨이 왜 미워져요? 왜? 아벨은 의인의 삶을 살기 때문에 그게 미운 거예요. 그러니까 의인들이 악인들한테 미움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형태가 자기 모습하고 틀린 거예요. 그러니까 악한 마음이 있으니까 동생을 시기해서 죽인 거예요. 시기는 어디서 나와요? 뱀의 마음에서 나오는 거예요. 의인의 마음에서는 절대 시기도 없고 잘하면 잘한다고 세워주는 것이에요. 의인의 마음은. 근데 뱀의 심성은 저것이 저것 예배는 하나님이 받았어? 저거 진짜 저거 아우 저거 괜히 미운 거야. 아벨이 뭐 잘못한 게 뭐가 있어? 어? 잘못한 게 하나도 없어. 형한테 해코지한 거 하나도 없어. 근데 아벨이 괜히 미운 거야. 그건 쥐의 씨. 가인과 아담과 하와의 그 씨가 잉태가 된 거예요. 그게 그대로 내려갔는데 신분이 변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뱀의 그 근성을 그대로 행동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런 미운 마음에 동생을 죽이게 된 거죠. 동생이 자기한테 해코자 한마디 한 적이 없어요. 욕 한마디 한 적도 없어요. 근데 지보다 잘났어. 잘난 거는 없어. 사실 지극정성 하나님의 신분이 바뀐 거밖에 없어. 아벨은. 근데 신분이 바뀌니까 지 신분이 아니니까 미워진 거야. 그래서 동생을 시기해서 죽인 거예요. 그래서 첫 살인 사건이 생긴 거죠. 근데 이제 이게 우리가 이렇게 흘러가는 그 맥이 있어요. 흐름의 맥. 그러면 가인의 흐름이 있고 후손이 있고 아벨의 후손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아벨의 후손에서 그 계속 흐름의 그 맥을 타고 예수님이 태어난 그 흐름에, 그러니까 그거를 아비맥, 그게 무슨 족장이 무슨 족속이지? 그런 그 흐름의 맥이 있고 이 아벨의 가인의 맥이 있고 그래요. 그래서 이 교회를 다녀도 신분이 다 똑같은 게 아니에요. 아벨의 신분이 있고 가인의 신분이 있어요. 이 교회 성전에 그 많은 무리들이 많이 교회를 다니지만 그게 신분이 변화가 돼서 다니는 게 아니에요.
가룟 유다도 예수님의 제자였잖아요. 그지만은 신분이 틀렸죠. 나중에 신분이 바뀌었죠. 그러니까 중간에 이렇게 하나님을 알고도 한 번 비침을 당하고, 그게 히브리서 5장 7절이던가, 한 번 비침을 당하고 은사를 맛봤고 행위를 다 했어. 근데 돌아선 자는 다시는 회개할 수 없다라는 말씀이 나와요. 히브리서 그게 5장 7절인가 그게 그 말씀 나오거든요. 다시 저자는 회개할 수가 없다. 두 번 내가 십자가에서 두 번 달려 죽어야 하느냐. 그건 아니라는 거죠. 그게 그 사람도 성령도 맛봤고 은사도 맛봤고 다 했어요. 그러니까 무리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진정한 신분이 바뀐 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지식하고 성경 말씀 지식하고 이 거듭난 거하고는 틀려요. 성경 말씀을 많이 몰라도 신분이 바뀐 자가 있고, 성경 말씀을 달달달달달달 외워도 신분이 안 바뀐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롭게 되었다고. 새롭게 우리는 신분이 바뀐 존재예요. 신분이 바뀐 존재는 예수님의 DNA가 흐르게 돼 있어요. 신분이 안 바뀐 존재는 예배를 드리고 권사를 하고 장로를 하고 목사를 하더라도 그건 자기 직분이지 신분이 바뀐 직분은 아니야. 그걸로 신분이 바뀌는 건 아니에요. 직분으로 신분이 바뀌는 게 절대 아니에요. 새벽 제단 잘 드린다고 신분이 바뀐 게 아니에요. 진짜 거듭나야 돼요. 신분이 바뀌어져야 돼요. 옛날에 뱀의 속성에서 의인의 속성 신분으로 변화받은 사람이 하나님의 거듭난 자거든요. 그래서 말씀에도 그가 우리의 죄를 없애 하려고 나타난 것이 아니고 그에게는 죄가 없어. 예수님은 죄라는 자체를 몰라. 죄는 더러운 것이라서 그분은 의인의 행동밖에 몰라. 근데 예수님도 이 독사의 자식들아 막 이런 저주도 하셨어요. 당신이 항상 아름다운 말만 하신 게 아니에요. 죄에 대해서는 하나님도 과감하게 이 희철한 무덤 같은 사람들아 막 그렇게 막 하나님도 그게 사람들한테 저주를 하고 그랬어요.
그래서 달콤한 말만 하나님의 의의 자녀가 아니라 우리 전광훈 목사 막, 응? 광화문에서 말씀할 때 막, 응? 개새끼, 아니, 뭔 놈, 막 이렇게 할 때 그게 너무 지나치니까 좀 거슬리긴 하는데, 그분이 본성은 하나님의 씨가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그 죄를 보다 보니까 그분이 이렇게 언어를 그렇게 사용하는데 그게 좀 약간 더 좀 덜 사용했으면 좋겠는데, 하긴 거기에 으쌰으쌰 하고 나온 사람이 그랬어요 저랬어요 하면 그게 안 되겠죠. 그러니까 그분의 하는 행위는 그분은 사사의 목적이 있는 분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정치 얘기를 하면 안 되고 그리스도인들은 정치에 신경을 쓰면 안 된다. 이거는 성경을 한쪽 면만 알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성경에 여호수아도 데모를 했고 가서 싸우기도 하고 다윗도 얼마나 가서 싸우고 칼로 휘둘고 그랬어요. 그건 불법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불법을 용서를 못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전광훈 목사가 저렇게 하시는 것도 이해가 돼요. 근데 그분은 사사의 신분이 있어요. 네. 그래서 앞을 내다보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어떤 큰 일을 저지를 때는 사사들을 통해서 예언을 해줘요. 미리 예시를 해줘요. 이러이러한 일이 생길 것 같으니까 네가 가서 부르짖어라. 이렇게 사도나 이렇게 선지자들을 통해서 입을 통해서 그렇게 하게 되죠. 예, 그러면 이제 그 하나님 씨가 그 속에 거함이요. 저도 우리도 똑같이 범죄한 것들이고 하나님께서 낳습니다. 우리 의는 하나님께서 난 거죠. 의를 행치 않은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치 아니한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라고 나와요. 예. 나는 세상의 빛이라 말씀하시는데 세상은 상징성이고 빛은 예수님이 빛이 보이는 것은 아니지만 예수님이 빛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예. 그리고 우리는 뱀에게 먹히느냐, 마귀 인생들 독사의 새끼들에게 먹히느냐. 우리는 독사의 새끼들이었었어요, 원래는. 근데 신분이 영접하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었으니 우리는 독사 새끼에서 하나님 자녀로, 예, 이렇게 변형이 된 거죠. 독사의 새끼, 독사 독사라는 것은 나라를 상징하고 나라가 독사의 새끼들이 이렇게 나라를 정치를 하게 되니 그 정치가 의인들이 가만히 있을 리가 없죠. 하나님의 자녀들이. 그러니까 지금 전광훈 목사가 저렇게 강함을 해서 소리를 지르고 하는 거겠죠. 한마디로 모든 인생은 하나님을 떠나 뱀의 속성을 가지고 있고 하나님처럼 살고 싶으나 뱀의 속성 인간들은 모두 그 삶을 초구한대. 뱀의 속성으로. 예수를 믿고서도 이 역사 속에서 성숙하지 못하고 뱀의 근본을 가지고 있는 그런 신분이 있지요. 있는데 거듭나서 성장을 자꾸 말씀으로 성장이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은 뱀들이 수백 마리 모여서 치장하고 영리하고 예쁘고 예쁜 뱀, 선발대회를 한다고 이 세상은 그렇게 바라보는 거죠. 뱀들끼리 경쟁도 하고 상급도 받고 지식이 많던 재능이 많던 사람들은 모두 다 뱀, 그냥 뱀일 뿐이라고 그래요. 아무리 지식이 많고 아무리 재능이 많고 아무리 어여쁘다 해도 그 자체는 거듭나지 아니하면 뱀의 속성일 뿐이거든요. 징그러운 뱀, 그런 뱀들 사이에서 힘 있는 뱀도 있고 지혜로운 뱀도 있고 예쁜 뱀도 있어요. 그들은 자기들의 수준에서 가장 멋진 뱀, 가장 멋진 뱀이 뽑히는 자가 근사한 트로피를 받고 왕관을 쓰고 행진을 합니다. 그렇지만 그에게는 뱀이에요. 아무리 그래도 뱀이라는 거죠. 가장 아름다운 독버섯처럼 치장을 해도 독버섯은 독버섯이거든요. 인생의 저주를 받은 인생들이 뱀들이 생각할 거리에는 그들이 옛뱀, 마귀, 훌륭한 뱀이 되기 위해서 경쟁을 하고 애쓰고 힘쓰죠. 내가 심판을 받아야 되지. 그 중에서 건짐받은 뱀들이 있었다. 이들은 믿음의 선물을 받은 자예요. 뱀의 속성을 가졌지만 그들은 뱀 속에서 건짐을 받았어요. 그래서 믿음의 선물을 받았어요. 에베소서 2장 8절에서 10절 한번 찾아볼까요?
8절에서 한번 10절까지 한번 같이 우리 합독해요. 너희는 찾으셨어요?
몇 장이요?
네, 에베소서 2장 8절에서 10절까지.
이 말씀 외우세요.
네?
예, 외우시라고요?
네.
<laughs>
너희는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그 은혜를.
너희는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그랬어요.
어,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그랬거든요. 우리가 뱀의 신분에서 의인의 신분으로 탈바꿈이 된 것은 내가 행위가 남들보다 탁월해서 남들보다 좋아서 의인의 굉장히 봉사를 많이 해서 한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구원이라는 것은 이렇게 거저 준 거예요. 예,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래서 은혜를 입었다고 하는 거죠. 은혜 받았습니다. 네, 그러는 것은 은혜 은자 베풀의 자거든요. 하나님이 우리들을 불쌍해서 이렇게 베푸는 구원이에요.
아버지.
예, 그래서 너희 행위가 좋아서 해준 게 아니야. 다 너희들은 다 뱀이야. 사단이야. 그렇지만 우리 주님의 은혜로 우리가 이렇게 구원을 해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내 행위가 좋아서 한 거 아니니까 자랑은 하지 말라고 그래요. 우리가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우리가 지음을 받았어요. 선한 일을 위해서 우리가 선택을 받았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천하보다도 더 귀한 생명을 얻은 거예요. 그러니까 가룟 유다가 은 30에 예수님을 팔았잖아요. 이 천하보다도 귀한 내 생명을 은 30에 팔을 수가 있습니까? 천하보다도 귀한 생명을? 천하는요, 계산을 할 수가 없는 그런 값어치거든요. 계산이 나올 수가 없어요. 천하는. 우리는 그런 귀한 하나님의 그런 자녀라는 권속을 받은 거예요. 천국 열쇠를 받은 자예요. 천국표를 옛날에 그때 중세시대 때 천국표를 팔았다고 나오잖아요. 그럴 때에 천주교에서 그랬다잖아요. 그때 천국표, 차표, 천국 차표를 팔았다고 그러잖아요. 그럴 때 마틴 루터가 다시 종교개혁을 해가지고 그거를 150개인가 몇 개의 그게 무슨 서죠?
당신이 그거 써놓은 그 150개인가 몇 개를 써놓은 게 이거는 안 되고 이건 안 되고 막 이건 잘못되고 이건 잘못되고 지적하는 그런 게 있거든요. 그게 나중에는 함축함축돼서 45개인가 뭐 이렇게 됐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예. 그리고 베드로서 2장 24절에서 25절을 한번 찾아볼게요. 베드로전서 제가 찾고 제가 그냥 읽어드릴게요. 2장 24절에서 25절. 2장 24절에서 전서. 아니네. 이게 잘못 적혔구나, 내가. 왜 이게 잘못 적혔지?
2장 24절 25절 있는데.
없죠?
있어요.
있어요?
네.
베드로 전서를, 아니, 고린도를 찾고 있었네. 아유. 한번 읽어봐 주세요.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맞아요?
네, 맞아요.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아멘. 네, 친히 나무에 달려 우리 예수님께서는 당신 몸을 내어주셨죠. 그래서 우리는 그분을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우리는 다시 돌아온 거죠. 예, 우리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십자가를 질 이유가 없어요. 근데 우리 더러운 죄를 위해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 죄를 십자가에서 멸하시려고 친히 당신이 나무에 올라가 달리셨죠. 그래서 예수 죽음은 우리들 죄의 그 성질의 성분, 우리 죄의 성분을 위해서 예수 죽음은 내 죽음이고 예수님의 의의 부활로 당신은 부활하셨고 신령한 몸으로 부활하셔서 예수님의 의의 부활로 우리가 승천할 수 있는 하나님의 본성의 씨를 우리가 이어받은 것이죠. 네, 그가 저렇게 십자가에서 뱀처럼 죽어야 하는데 이것은 우리 죄가 되신 예수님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셨야만 했어요. 우리 때문에 예수 죽음은 내 죽음이 된 것이에요. 예, 똑같은 뱀이었는데 고백이 달랐어요. 하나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실 때 좌편 강도와 우편 강도가 있었는데 한편의 강도는 예수님의 씨를 이어받게 되었고 좌편 강도는 마귀의 그대로 그 모습 그대로 뱀의 신분으로 죽게 되었죠. 이렇게 우리는 옆에다 예수님을 놓고도 한 사람은 영접을 하고 한 사람을 영접을 못하는 그런 신분이 틀려요. 그게 이렇게 봐도 예수님의 바로 옆에서 있는 제자들도 구원을 받는 제자가 있고 다시 나중에 배역하는 제자가 있잖아요. 배도하는 제자. 가룟 유다 같은 거는 주님을 배도하게 되었죠. 예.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놋뱀을 들은 것처럼 놋뱀이라는 건 독사뱀에 물린 자는 저 놋뱀을 바라보면 살리라 이런 말씀이 나오잖아요. 그것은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내 죄를 멸한다는 그런 그 구약에서 보여주는 하나의 표였죠. 예, 그걸 바라봄으로써 살아나고 그걸 바라보지 아니한 자들은 그 말씀을 듣지 아니한 자들은 다 죽게 되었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의 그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신 것을 믿으면 영접하면 하나님의 그렇게 거룩한 씨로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되고 아니면 그 바라보지 아니하고 믿지 아니한 자는 저주함에 이르게 되는 거죠. 예, 영적인 것이니 죄는 우리 역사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희생죄, 예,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벗어나게 되는 것은 십자가의 사건, 보혈의 사건. 그렇지만 예수님이 부활을 안 하셨다면 우리는 그 십자가 사건이 다 무용지물이 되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 부활하셨으므로 우리가 신분이 바뀌어서 탈바꿈이 돼서 신령한 거룩한 우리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부활 사건이 없으면, 우리도 부활이 없으면 천국을 갈 수가 없어요. 천국은 너무 신령하고 너무 깨끗한 처소이기 때문에 죄인들하고는 같이 더불어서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심판에 하나님의 자녀로 구분을 하고 백보좌 심판이 마지막에는 나오는데 하나님 자녀는 생명책에 기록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자는 제2의 사망이 있다고 그랬거든요. 불과 유황의 불못에 던지무는 그 심판의 대열에 끼게 됩니다. 우리 모두 다 우리가 그 아벨의 그 계보를 이어서 멜기세덱, 그게 멜기세덱의 계보. 그 멜기세덱의 계보가 예수님의 그 계보대로 이어가는 거예요. 똑같은 형제였는데 하나는 멜기세덱 계보로 흘러가고 한 자녀는 마귀의 뱀의 속성에서 벗어나지를 못했죠. 예, 신분의 탈바꿈을 하시는 우리 청취자나 우리 여기 식구들 모두 다 우리는 구원받은 천하보다도 귀한 우리 귀한 생명을 잃지 않고 배도하는 일 없이 끝까지 승리합시다.
아멘.
이깁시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님이 저희들 의의 씨를 주심으로 말미암아 의의 씨를 받고 우리 생활 속에서 항상 우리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보배로운 자녀, 귀한 자녀, 신분이 탈바꿈 틴 자녀, 이거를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삶 속에서 항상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저희 귀한 식구들 될 수 있게 인도하시고 목회자들 사명자 역할을 잘 감당하여서 잘했다 칭찬받는 예수님께 기립박수를 받아낼 수 있는 우리 그런 소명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게 도와주시라 믿고 의의 신분이 확실함을 얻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하며 예수 이름 받들어 감사의 기도하옵나이다. 아멘.